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장수풍뎅이 애벌레를 한번 똥이 너무 많이 차가지고 이제 한번 다른 흙에 바꿔줘 볼 거예요. 톱밥을. 먼저 이렇게 애벌레가 있고요.
이게 다 똥이에요?
네, 근데 이런 것들은 다 나무 껍데기고요. 일단 맨 처음에 이런 거를 이렇게 뽕 뜯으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둔둔두두둔 이걸 이렇게 꺼내고 여기에 있는 거를 이제 딱 개봉해주면 돼요. 근데 손이 찔리지 않게 조심하고요. 둔두두둔. 됐다. 이제 이거를 이 통에다가 한번 놔볼 건데요.
가위.
이 통에다가 한번 놔볼게요. 오, 다 너무 많이. 오, 이것도 너무 많은데? 걸어. 오, 너무 많아요. 네, 이거를 이렇게 잠깐만 해주고, 이거를 됐죠? 오, 너무 많이 붓는 거 아닌가?
<laughs> 아이고.
오, 이거 완전 파워인데요. 이거 완전 이거 누가 보면 이거 누가 막 흙 산에서 캐온 건지 알겠어요. 오, 그럼 이제 이 물을 부어줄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오.
물은 왜 부어주는 거예요?
얘들도 이제 너무 흙만 있으면 너무 건조하니까. 그 다음에 이거를 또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섞어줘야 돼요.
그렇군요.
섞는 게 좀
삽으로 섞을 거예요? 네, 섞어주세요.
섞어주세요. 이건 너가 다 섞어. 오, 아주 잘 번지는 것 같아요. 여기도. 오, 어?
이렇게 눌러줄까요?
이제 눌러줄게요. 자, 이걸 평평하게 한 다음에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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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꼭꼭 이렇게 아주 꼭꼭, 꼭꼭, 꼭.
꼭꼭 눌러주세요. 애벌레들은 원래 땅속에서도 사니까.
맞아요, 아주 꼭꼭. 근데 또 너무 단단하면 안 되니까.
네, 땅땅하게 해도 돼요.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이제 애벌레에 넣을 차례인데요. 일단 예, 우리 3령 된 애벌레 한 마리를 얘는요 서로 깨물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이걸 여기다 부으면서 해볼까요?
어? 어디? 아.
네. 애벌레 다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쵸, 살살만 한번 파볼게요. 오, 애벌레 V자 똥꼬가 나왔네요. 오호호. 상냥애벌레 안녕. 똥은 좀 손으로가 아니다.
손으로 한번 찾아보세요.
아, 똥 묻잖아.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여기 다 보이네요.
나왔어? 네, 오. 근데 이게 다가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얘는요, 막 서로 깨물기 때문에.
다른데.
얘네들도, 뭐야, 너무 깊숙이 들어갔네.
그럼 서리가 꺼내주세요. 여기 있어요. 여기.
오, 애벌레가 나왔네요. 또 있을까?
예.
한 점, 네.
아주 크게 나왔네.
애벌레도, 오, 벌써?
또 있을까? 한 마리.
한 마리가 더 있네요. 오늘 너무 많네. 오늘 완전 애벌레 파티 같네요.
여기 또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오, 오늘 완전 애벌레 파티처럼 많은데요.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또 있어요?
이제 없는 것 같은데. 네, 이제 똥만 가득 남았습니다.
네, 오늘 완전 똥덩어리에서 애벌레 겨우 몇 마리냐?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아홉 마리, 10마리, 11마리. 한 마리 애벌레 지금 똥 싸는 모습을 관찰하고 있는데요.
똥 싸면서 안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네, 오. 똥은 엄청 지독하게 싸군요.
장수풍뎅이가 모두 잘 되겠죠?
네.
네, 세팅을 예쁘게 해주었네요.
똥 좀.
네, 그러면 이제 다음 주에 만나요.
똥팟.
안녕. 좋아요, 구독, 꾹꾹.
안녕. 끄끄.
좋아요, 구독, 알림.